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 스쿼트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오늘, 오늘도 스쿼트에 대한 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첫 번째 세트만 몸의 합이 몸이 덜 풀려서 어, 살짝 안 맞았는데 그 이후로 제가 백칠십부터 전부 다 본 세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이후의 세트들은 전부 다 만족스럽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특히 마지막 백구십오로 일곱 개도 수월하게 진행이 되었고 현재 느낌은 어, 정말 스쿼트가 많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제 인생에 있어서 지금 스쿼트가 가장 강해진 제, 저에게 있어서는 그런 때인 것 같은데 앞으로도 이 좋은 감 유지해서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몸이 허락하는 데까지는. 자, 오늘 할 이야기는 구독자분 중에서 이 불균형이 심하게 느껴지셔서 병원에 가셨다고 합니다. 그분이 어, 확인을 해본 바 다리 길이가 팔 밀리미터가 차이 나서 불균형이 있다라는 이런 진단을 받으셨다고 하셨는데 그것과 관련해서 저에게 이렇게 불균형이 있어도 어, 스쿼트나 이런 운동으로 올바르게 할 수 있는지 물어봐 주셨습니다. 자, 일단 다리 길이가 좌우가 다른 건 거의 모든 사람이 좌우가 다릅니다. 어, 이거는 제가 한 논문을 찾아봤습니다. 그러니까 한 어느, 어, 미국, 캐나다, 유럽 이런 여러, 어, 곳에서 이 연구를 같이 한 걸 합쳐서 한 논문인데 여기서 오백칠십삼 명을 대상으로, 어, 연구를 했는데 이 다리 길이 좌우 차이 나는 거는 평균이 오 밀리미터 정도, 어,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다리 길이 차이가 저도 그렇고 그 옆에 있는 사람도 그렇고 저 친구도 그렇고 오 밀리미터 정도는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팔 밀리미터 정도면 그래도, 어, 저는 꽤 정상적인 차이라고 보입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팔 밀리미터가 차이가 난다 할지라도 오 밀리미터가 웬만한 사람은 오 밀리미터가 차이 나는데 내가 팔 밀리미터여도 정상 범위긴 하지만, 어, 내가 스스로 느끼기에 몸이 너무 불편하다라고 한다면 해결 방법은 이 깔창을 맞춤으로 해주거나 이런 곳들이 있습니다. 저한테 오신 예전에 회원분도 계셨는데 그분이 깔, 어, 깔창을, 어, 이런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에는 이 다리 길이가 차이가 나셔서 어, 일 센티미터가 일 점 오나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런, 어, 깔판을 들고 다니면서 그 위에서 한 다리만 그 위에 올라가서 스쿼트를 하셨는데 스스로 그 위에 올라가서 스쿼트를 했을 때 훨씬 더 안정감이 느껴진다고 하셔서 저는 그렇게 하게, 그리고 그 상태에서 자세를 알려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내가 만약에 팔 밀리미터가 나든 오 밀리미터가 나든 좌우가 조금 다르게 느껴진다 라고 한다면 일단, 어, 일단 전문적인 곳에 가서 깔창이나 이런 거를 검사를 받아서 나한테 맞게 깔창을 한번 깔아보고 또 운동을 해보시는 것도 좋고, 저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 팔 밀리미터 정도 차이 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올바른 자세를 알면은 이 불균형 자체가 많이 해소가 됩니다.
어, 저도 제가 이 불균형과 관련해서는 영상에서 계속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저도 몸이 반시계 방향으로 스쿼트 하면서 엄청 돌고 저도 얼굴도 다 돌아갔고 제가 누워있는 모습을 보셔도 아시겠지만 오른쪽 가슴이 훨씬 더 튀어나왔습니다. 골반도 높낮이가 완전 다르고 이 다리 길이도 당연히 저도 다릅니다. 그런데도 제가 안 아프고 계속 할 수 있는 이유는 이 자세를 알아서입니다. 이 불균형이 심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의 특징은 대부분 겉에 힘을 주고 한다. 이건 제가 계속 이야기한 그 부분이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제가 저를 찾아오셔서 어, 아, 저를 찾아오지 않더라도 좀 유능한 코치를 찾아가서, 주변에 계신 그런 유능한 코치를 찾아가서 스쿼트를 올바른 방법으로 잘하시는 분을 찾아가야 합니다. 올바르게 하는 방법을 배워본다거나, 그러다 보면은 올바르게 움직이는 법을 알게 되면은 나도 모르게 어, 이런 불균형이 생각도 안 나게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 일 센티미터는 넘게 차이가 나야 어떤, 어, 이런, 어, 스포츠 전용 깔창이라던가 이런 걸 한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너무 스스로가 어, 너무 좌우가 안 맞는다, 나는 불균형이 너무 심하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거의 모든 사람이 오 밀리미터 정도는 좌우 다리 길이가 다른 거니까, 어, 그 부분 참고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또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다리 길이뿐만이 아니라 이 관절의 각도 또한 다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골반이 있는데 대퇴골이 있습니다. 그럼 대퇴골두로 이렇게 골반과 붙어 있는데 이 대퇴골두가 꺾여 있는 각도도 다르고 이 골반이 대퇴골두를 감싸고 있는 정도도 좌우가 다릅니다. 원래 우리 몸은 좌우가 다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을 너무 집중하면 더 불균형이 심하게 느껴지고 합이 안 맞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집중하기보다 일단 올바르게 내가 스쿼트를 하고 있는지를 계속 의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백 명 중에 구십팔 명은 좀 아쉽습니다. 자세가 많이. 그래서 여러분도, 그리고 이 질문을 해주신 구독자분도, 어, 스쿼트나 이런 불균형을 느끼셨던 그런 운동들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저는 훨씬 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은 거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우리 전쟁터에 나가서 다리 하나가 없으신 분도 이상 없이 건강하게 생활도 하고, 그리고 이 불균형이라는 문제 자체도 우리 부모님 세대나 그런 분들 보면 좌우가 엄청 다른데도, 어, 스포츠나 이런 것도 잘하신 분들도 많았던 것도 이게 너무 의식하고, 어, 너무 좌우 대칭, 거울을 보면서 높낮이 막 정확히 맞추고 팔 모양 막 좌우 가슴이 더 튀어나왔네 이런 걸 생각하고 하면은 더 불균형이 크게 느껴지는 거고, 아니면은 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고 더 중요한 중심이라던가 전체 움직임에만 집중을 하다 보면은 이 불균형도 훨씬 더 개선되게 느껴지고 나중에는 신경도 안 쓰이게 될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